지금 현재 우리가 강연의 형태나 아니면 설명 형태로 사람들을 초대하는 지인 초대 방식을 하고 있는데, 지인 초대 방식이 안 되는 건 아니에요. 되는데 지인 초대 방식이 되게 할 때는 뭐가 필요하냐면 이쪽에서 한쪽에서 으쌰으쌰가 돼서 막 사람들이 막 몰려들고 하는 이 모습이 있어야 돼요. 그럼 지인들이 막 그냥 막 데리고 오게 돼요. 그러니까 지인 초대 방식을 아무런 열정의 도가니가 없는 시스템 속에서는 힘들어요. 근데 여기에 막 사람들이 모여들고 막 이야기가 소문이 나고 이렇게 하게 되면 오는 사람마다 또 데리고 오고 또 데리고 오고, 예전에 네트워크 막 사람들 데리고 오는 것처럼 그런 형태가 되거든요. 그래서 지금 그거를 저희가 한번 만들어내려고 온라인 초대 홍보를 지금 추진하고 있습니다. 온라인 초대 홍보는 지금 이제 여러분 스마트폰으로 데일리를 발송하는 건 온라인이라고 보기는 어려워요. 이거 내 지인 폰이거든. 그러니까 정확하게 말하면 오프라인, 온라인 중간이에요. 오프라인은 진짜 지인들한테 전화해가지고 오게 하는 거고 오프라인이고, 온라인은 말 그대로 익명의 사람들이 오는 게 온라인이고, SNS 형태나 검색 형태나 그 중간이 내 폰 주소로 또는 어떤 주소록에 있는 사람들한테 내가 문자를 보내서 오게 하는 거, 이게 딱 중간 형태거든요. 네, 그래서 이 중간 형태도 메시지 안에 뭐가 필요하냐면 열정의 도가니처럼 보이는 그런 장면이 필요해요. 저희는 그걸 많이 썼는데, 자, 한번 보세요. 여기 보면, 자, 셀링에서 여기를 누르면 이 페이지가 나오죠. 이 페이지가 나오는데 원래는 이 페이지가 아니었고 다른 페이지였는데 밑에 가보시면 전하고 좀 다르게 해놨습니다. 여기까지가 옛날 거고, 지금 여기까지가 지금 거고, 밑에서부터가 이제 새로운, 전에 했던, 어떻게 되지? 와, 이거 완전 10년 전 인터넷 뜨는 방식이네. <laughs> 아, 여기가 로비였나? 2였나? 네, 2였죠. 여기는 파낙수트 2고 저쪽 로비가 이건데 저쪽 걸 가지고 오면 속도가 이렇게 떨어져요. 네, 자, 해볼게요 이제. 자, 이게 이제 여기서부터가 사람들이 봤을 때 의악하게 놀라게 만드는, 네, 와, 이게 뭔 일이야? 네, 그러죠? 네.
우와, 뭐 이런 식으로, 예. 그죠? 누가 봐도 이거 뭔데 이렇게 사람들이 많이 모이지? 그러지? 하는 이런 거. 예, 이런 시스템들을 엄청 저희는 많이 활용을 해요. 근데 여기서도 이제 여기는 근데 이제 아직 그런 것이 아직 안 만들어져 있잖아요, 여기가. 예. 이제 시작했기 때문에 여기는 그런 이력이 없단 말이에요. 예. 근데 저희 같은 경우는 이력이 많기 때문에 그 이력을 여기다 담아가지고, 왜냐면 또 남의 이력을 갖다 놓고 쓰고 좀 모양새가 그래서, 예, 이런 식으로 이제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앞으로 우리가 그 오프라인 형태, 온오프라인 중간 지대에서 이제 하게 된다면 이제 이런 방식으로 우리가 쓰게 되고요. 이제 완전히 온라인 초대 방식을 지금 현재 구상하고 있습니다. 지난 목요일 우리 스태프들 화상회의 전부 지금 몇 차례 했거든요. 그래서 이제 방향 다 잡고 지금 각자 준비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먼저 초대 강연의 컨셉 설정이 끝났고, 초대 강연에도 여기 이 친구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거 한번 봐보세요. 한 3일 전, 4일 전인가 대화인데, 제 제자입니다. 제 인지기술이란 지난번에 강연할 때 들었죠? 인지설계기술이었는데 이거를 엄청 잘 배운 친구예요. 이 친구가 두 달 만에, 한 달 만에 유튜브 10만 달성했나? 틱톡 10만 달성했나? 네. 그러면서 하는 말이 현재 다른 업무들로 월 800 정도 벌고 있고 수익이 계속, 우리가 이제 알바로 이 친구를 또 쓰고 있었거든요. 예, 예상돼서 이쪽에 더 집중하면서 월 800의 수익이 어떻게 되는데 했더니 구독 유튜브는 360, 틱톡은 415만 원, 예, MCN 영상, 그 다음에 이렇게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인지기술을 배워서 이게 지금 그거예요. 지금도 공부하고 있어요. 이 친구는. 영상 어마어마하게 많거든요. 그 영상을 가지고 지금까지 공부하고 이 기술을 학생들한테 또 가르쳐요. 데이터를 분석하는 법을 알았기 때문에 계획을 세울 수 있었고 지금도 제가 뭘 더 해야 더 많이 벌 수 있는지 보입니다. 그래서 내가 답변하기를 나도 인지 설계 기술로 콘텐츠를 만들면 구독자 많이 늘리겠다는 생각을 오래전부터 하고 있었는데 우리 사업 때문에 손을 못 댔는데 민재가 하는 것을 보니 진짜 실감 나는구나. 우리 민재 제자 화이팅 이렇게 하고 유튜브는 매달 소득을 주고 틱톡은 좋아요에 따라서 그때그때 소득을 줍니다. 수익은 상승하는 추세이고 유튜브를 컨설팅까지 병행하면 더 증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인지기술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래, 내 제자는 top5에 드는 제자니까 스승으로 자랑스러운 제자지. 이제 곧 플랫폼 오픈하니까 그때 홈커밍 돼서 우리 함께 미래를 그려보자꾸나. 예.
이렇게 근데 이 인지기술을 배운 친구들이 이 친구뿐이 아니에요. 네. 밖에 나가서 지금 청년들 가운데 30대 전후 이 친구들은 이거 배워가지고 다른 청년들 그냥 빌빌거리고 있을 때 이 친구들 뭐 다 1, 2, 3년 안에 그냥 빵빵 터져가지고 28살 때 고대 강의를 하지 않나. 뭐 정말 대단해요. 책을 몇 권씩 써서 막 오픈하지 않나. 네, 이런 일들이 벌어지는 게 이게 능력의 문제거든요. 예. 능력은 별거 아닙니다. 능력은 내가 아프리카에 딱 그냥 떨어졌어요. 아프리카 아무것도 아는 것도 없어. 다 10명이 아프리카 딱 떨어졌는데 아프리카에 아무도 몰라. 그럼 누가 거기서 제일 뛰어나게 적응을 하느냐? 간단하잖아요. 아프리카 지역 상황을 빨리 조사하고 뭐가 필요한지를 찾고 그리고 그에 대한 대안을 찾아서 제품으로 만들든 서비스를 만들어서 공급하는 거죠. 그걸 누가 제일 빨리 하느냐는 거죠. 그때 제가 했던 이야기 기억납니까? 이런 얘기가 여러분 도움이 될 것 같은데. 그 탈레스가 철학의 시조예요. 철학이 너무 중요하다는 사실을 알았죠. 왜냐하면 그때 당시에는요, 제사장 시대였거든요. 뭐 비가 왜 오냐 그러면 신이 노했다 그러고 천둥이 왜 치냐 그러면 신이 뭐 이런 식으로 말할 때예요. 근데 탈레스가 딱 세상 이치를 이제 파악하면서 정리를 해보니까 이 세상에 자연 이치가 있더라는 거죠. 그걸 얘기하면서 이제 제사장 시대가 아니다. 이제는 우리가 생각해서 원인과 결과를 찾아야 된다. 이렇게 말하니까 제사장이 제일 싫어했지. 예. 근데 그 말을 들은 사람들이 탈레스가 하고 다닌 꼴을 보니, 거지처럼 하고 다닌 꼴을 보니 당신 그럼 철학을 하면 우리도 이렇게 되는 거 아니냐고. 이런 거 아니에요. 당신이 만약 정말 철학을 가지고 뭐 돈을 번다든지 이래야 우리도 하고 싶지. 그러니까 아 그러냐. 그럼 내가 철학을 이용해서 돈을 버는 법을 1년 안에 보여주겠다. 그래가지고 제일 먼저 한 게 뭐예요? 장사 안 해봤잖아, 이 사람. 네, 합리적인 생각이잖아요. 자, 돈을 벌려면 돈은 어디에 있지? 네, 장사해야 돈을 벌지. 뭐 만들어서 했다가는 뭐 평생 뭐 자기 먹고 살 정도가 아니야. 그럼 장사를 해야 돼. 그러면 대량으로 장사하려면 자금이 있어야 되고 상품이 있어야 되고 이동이 경로가 있어야 되고 판매망이 있어야 돼. 3개월 동안 조사하고 조사한 내용을 아 지금 우리한테 필요한 이런 제품이 있는데 많이 팔리는 제품이 있는데 저쪽 지역 가니까 반절이면 사네? 이걸 3개월 동안 조사해가지고 그 조사한 내용을 가지고 투자 계획서를 가지고 돈 있는 사람한테 8개월만 빌려주라. 그럼 배 사고 인건비 인력 사고 딱 준비 다 해가지고 쫙 보내니까 3개월 갔다 와 물건을 다 가져왔어. 판매 6개월 동안 해서 그 지역의 최고 갑부가 돼버리잖아요. 그때서 사람들이 장사해보지도 않는 사람이 그렇게 할 수 있는 게 바로 생각하는 능력이란 말이죠. 예. 지금 조금 전에 제가 그 유튜브 영상 하나 보여드렸잖아요. 이 친구 과학고등학교 출신이고요. 그 다음에 대전 카이스트인가? 그리고 나와가지고 그냥 학자 막 이런 식이 아니라 정말 이 사회에 꼭 필요한 경영을 해보고 싶다 하면서 바로 이걸 만들어낸 거잖아요. 네, 생각한다는 게 이런 거거든요. 네, 그래서 탈레스가 결국 그 재산을 다 나눠주고 자기는 다시 또 과거처럼 철학을 가르치는 사람으로 돌아갔는데, 능력이란 건 바로 이런 겁니다. 그래서 우리 자녀들 기를 때도 그렇고 나의 능력도 마찬가지예요. 별거 아닙니다. 네. 그래서 이런 시스템들을 우리가 같이 만들면 좋겠다 해서 지금 시작했고요. 자, 그래서 초대 강연의 컨셉 설정했고 온라인 홍보 채널로 지금 소그룹 홍보 채널이라고 요런 데입니다. 네, 이제 이런 데 시스템을 좀 활용하는 거죠. 이런 데 가면 이렇게 모임 또는 강연회 설명회가 나옵니다. 이렇게 들어가면 이렇게 여기도 사람들 막 모집하는 거거든요. 이게 전부. 여기 온오프믹스도 한 10년 됐는데 초기에 나왔을 때는 될까 했는데 지금은 아주 대형 플랫폼이 된 거잖아요. 강연의 소개 플랫폼이죠. 그럼 이 강연의 소개 플랫폼에서도 잘 쓰는 사람은, 이걸 잘 쓰는 사람은 이걸 넣어가지고 사람들이 많이 보게 만드는 기술이 검색 기술이죠. 결국. 네, 이런 거를 활용하고 홍보 인플루언서를 모집해서, 홍보 인플루언서는 어떻게 하느냐, 인플루언서한테 우리 플랜을 주고 네가 모집하면 여기 초대만 하면 얼마씩 준다. 그죠? 두 번째, 초대해가지고 만약 이 사람이 우리 서비스를 이용하게 되면 너한테 30만 원씩 준다. 요런 컨셉이 되는 거죠. 네. 그렇게 지금 현재 진행하고 있고, 그 다음에 포털 검색을 활성화시키는 작업, 이 세 가지 영역으로 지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앞에서 온라인 홍보 채널을 이용해서 좀 으쌰으쌰 해주고, 그 다음에 뒤에서 받쳐주는 방식으로, 이 앞에서 빵빵 터져서 돌아가면 여기 오신 분들이 스마트폰만 가지고 보내도, 그죠? 문자를 받으신 분이 깜짝 놀랄 거 아니에요. 도대체 뭐지? 이러면서 이제 달려오게 하는. 그래서 오프라인 지인 체제, 온라인 홍보 체제, 그리고 온오프라인 중간 체제, 데일리 발송 체계죠. 네, 이런 시스템이 함께 돌아가야 됩니다. 그래서 문자 발송까지 가는, 네, 그런 식으로 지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는 제가 오프라인은 우리 김용길 대표님이 지인 체제로 하는 거 계속 하고 있으니까 온오프라인 중간 체제가 데일리 문자 발송 시스템. 그거는 이제 어느 정도 세팅됐죠. 예, 여기서 있는 분들이 다 할 수 있는 이제 됐으니까 이제 저희는 이쪽으로 넘어갈 겁니다. 예, 자, 이렇게 단계별로 지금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하고 있는 일들은 그대로 계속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 앞으로 온라인 홍보 초대 방식에 대해서 잠시 말씀을 드렸으니까 여러분도 이제 이런 생각을 하시면 돼요. 아까 이 친구들의 특징이 뭐라고요? 아까 이 친구들, 이 친구들, 예, 이 친구들의 특징이 뭐냐면요, 딱 하나입니다.
정말 높은
딱 하나. 필요하면 배운다. 근데 문제는 우리 여기 오신 분들이 대부분 다 학습을 못해요. 소수 빼고는 학습을 못해요. 그래서 꼭 어떻게 해요? 어떻게 해요? 하고 달고 다녀, 입에다가. 그러니까 제가 처한 상황하고는 좀 달라요. <laughs> 저는 말하면 그냥 지금 용주가 딱 제 스타일이에요. 해 그러면 그냥 알아서 다 배워서 만들어내는 거예요. 예. 그러면 그 다음에 절차별로 딱딱딱딱 끌고 가는데 이걸 하나씩 가르쳐주고 있다면 이거는 이제 교육이야. <laughs> 사업이 아니라. 용주가 하는 건 사업이고 뭐 한다 그러면 막 물어보고 가르쳐주고 있으면 이건 다 교육이지. 사업이 아니야 이거는. 네, 이런 부분들이 앞으로 우리 이 공간 안에서도 진짜 사업으로 가야 된다는 거예요. 그 말의 의미는 또 뭐냐면 여기 오시는 분들이 용주처럼 할 수 있는 사람을 가능한 많이 오게 하는 게 나아요. 생각해 보세요. 지금 여기서 오면 하나씩 가르치는 사람이 좋겠어요. 오자마자 이거 이렇게 하면 돼요 하면 그냥 가서 알아서 하고 뭐 지시 주면 바로 알아서 하고 누가 사업을 더 잘하겠냐. 이 친구들 개발도 한번 안 해보고 디자인도 안 해보고 다 안 해본 친구들이에요. 그냥 미션만 딱 주면 바로 그냥 연구하고 배우고 해서 처리하는 거죠. 아니 이걸 좋다고 생각하면 안 돼. 거기서부터 우리가 착오를 일으키는 거예요. 여러분 잘 들으십시오. 이건 중요한 부분입니다. 우리가 생각할 때요. 이 머리가 좋다 그러면 정보량이 많고 학력이 좋고 이렇게 생각해요. 대부분. 안 그렇습니다. 자, 징기스칸. 책 한 권도 안 읽은 사람이에요. 근데 전 세계 가장 위대한, 그죠? 영웅이고 가장 넓은 영토를 다스렸단 말이에요. 그럼 뭘로 했을까요? 핵심 노하우라는 게 있어요. 삶이라는 거는 어떤 일을 함에 있어서 우리가 잘 쓰는 일머리. 예, 일머리라는 건요, 매우 단순해요. 내가 지금 몇 번 얘기하는데요. 여러분들은 그걸 진짜 중요하게 생각을 별로 안 해. 그게 뭐냐면요. 상황에 딱 부딪히면 요구가 뭐냐.
그죠? 여러분 평생교육 그 대학원에 학과 들어가 보세요. 교육과정 하나 만들 때, 자, 주민들의 필요가 뭐냐? 그럼 그 필요를 분석하죠. 그 다음에 필요를 분석해서 여기에 필요한 도구와 재료가 뭐냐? 도구와 재료를 어떻게 순서 배열을 하느냐? 어떻게 이거를 교육으로 강의로 바꾸느냐? 강사는 누구를 쓰냐? 요거 딱 순서 짜서 계획 쓰자는 거. 이 평생교육사가 하는 일이거든요. 그 방식이 똑같아요. 일머리라는 건요. 일머리라는 것은 요구, 상대방이 주는 건 요구라고 그러고요. 내가 생각하는 건 필요라고 그래요. 자, 이런 필요가 보이네? 저 사람이 이런 요구를 하네? 요구를 하면 나한테는 필요를 채워주는 거고. 그러니까 요구와 필요 딱 하나. 그거 인지했냐 이 말이에요. 근데 여기서 틀리면 뭐가 문제일까요? 내가 요구와 필요를 잘못 찾았어. 그 말의 의미는 내가 찾은 요구나 필요가 틀렸다 이 말이지. 그럼 결과적으로 진행되는 모든 게 다 끝나서 실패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구와 필요가 틀렸다는 것은 무엇 때문일까요? 머리가 안 좋아서? 이때는 정보량이 부족한 거예요. 굉장히 중요한 거라고요. 그러니까 요구와 필요를 정확하게 이해할 때 광고 만드는 그 누굽니까? 광고 천재. 그 사람 같은 경우에 광고 하나 만드는데, 그 공익 광고 하나 만드는데 그 길가에 누워 자는 사람이 도로에, 터미널 같은데 노숙자고 한 달을 생활하잖아요. 그들의 필요가 뭐지? 그 공익 광고를 만들려고. 그러면 책을 봐도 되는데 책으로 보는 것과 현장에서 경험하는 것은, 경험이라는 것은 오감이 육감이 다 작동되는 거고 책은 글자 속에서 오는 정보만 작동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종합적으로 파악하기 위해서 한 달 동안을 생활하면서 그들의 진짜 필요가 뭔지를 찾아내는 거죠. 네. 바로 여기서부터 이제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보량이에요, 여기는. 물론 생각하는 능력도 필요하죠. 또 훈련도 필요하고. 그런 다음에 필요에 따른 대안을 찾는 거 아니에요? 예, 대안에 대한 정보도 가능한 다양하게. 그리고 그 대안을 체계화시켜줘. 공급할 수 있도록. 그리고 이제 공급하는 거예요. 이거 별거 아니에요. 이게 일머리라고 그런다고요. 김용길 대표님 맨날 하는 거 아니에요? <laughs> 그죠? 매일 하는 거예요. 좀 생각 있는 사람들은 다 하는 거예요, 이게. 그래서 생각을 이렇게 해버리면 안 돼요. 아, 저건 똑똑한 사람이 하는 일, 저건 학력이 좋은 사람, 뭐 이렇게 생각하는 순간 나는 안 하려고 그래요. 몸이 자동으로 그렇게 됩니다. 진짜 신기해요, 우리 몸은. 그래서 앞으로 나이, 성별 모든 걸 떠나서 바로 이런 일머리, 어떤 일을 추진했을 때 그 일을 잘할 수 있도록 하는 거, 요게 정말 중요한 과제라는 거 꼭 인식하시고 진행을 해봅시다. 네.
아, 잠깐 쉬었다. 예. 자, 그럼 잠깐 쉬었다가 이제 다음 시간에는 구체적인 활동 해보겠습니다. 예, 수고했습니다.